안녕하세요. 클린우드입니다. 오늘은 국내 증권사보다 더 사용하기 편하고 안전한 해외 선물 거래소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다만 오늘 영상에서 주의하셔야 할 점은 모든 해외 선물 거래소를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불법 해외 선물 거래소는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되고 만약 구별하기 어렵다면 클린우드에서 확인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요즘 국내 증권사들의 문제가 많은 것 같습니다. 현재 많은 뉴스를 보셨다면 아시겠지만 가장 문제가 되는 건 후속 조치가 심각합니다. 문제가 발생하면 그에 맞는 해결 방법을 제시하는 게 거래소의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국내 거래소는 거래소의 책임이 아니다, 보상해줄 의무가 없다 등 책임을 투자자에게 떠넘기는 모습을 보여주죠. 이건 말도 안 되는 것이고 국내 거래소의 심각한 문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반면 클린우드에서 연계하는 해외 선물 거래소는 합법 거래소입니다. 만약 거래소에 문제가 발생한다면 당연히 거래소에서 전부 보상을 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안전한 결제 대행사를 이용해 보다 빠르고 안전하게 입출금을 진행하며 내가 원하는 시간 원하는 만큼 당일 출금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혜택을 투자자들에게 제공하고 있죠. 대표적으로 신규 회원은 $100를 무료로 지급해준다고 하니 투자자분들은 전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처럼 국내 증권사보다 해외 선물 거래소를 이용하는 게 더 메리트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현재 국내에 존재하는 해외 선물 거래소가 모두 안전한 건 아닙니다. 잘 확인해보시고 이용하시고 만약 도움이 필요하다면 클린우드가 빠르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클린우드였습니다.